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한 회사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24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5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중공업은 오늘 좀 올랐네요. 오늘 플러스 4.6% 정도 좀 이제 올랐고요. 현재 주가는 14,550원입니다. 두산중공업 제가 뭐 매일같이 꾸준하게 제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죠. 제가 또 5월 21일 날에 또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렸었고, 두산중공업은 뭐 매일같이 제가 꾸준하게 좀 팔로우업을 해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두산중공업은 오늘 가격이 좀 이제 올라갔다가 조금 이제 다시 좀 내려갔죠. 조금 이제 매도에 대한 그런 좀 부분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종가 기준으로 이제 해서 오늘 고가까지 오늘 한 7.9%까지 고가까지 올랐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는 이제 한 4.6% 정도 좀 진행이 된 그런 이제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 이제 한 14,850원, 그냥 15,000원 이제 부근에서 좀 이제 1차 매도에 대한 관점을 좀 이제 말씀을 이제 드렸었고, 오늘 가격이 조금 이제 좀 이제 거래량이 조금 이제 나와주면서 좀 팔자에 대한 그런 좀 부분을 좀 진행이 됐네요. 근데 이제 시장이 좀 보면 시장이 최근에 그렇게 좋은 그림이 아니죠. 시장이 조금 계속적으로 좀 조정을 좀 계속적으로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이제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약간 보수적으로 사람들이 좀 많이 보는 그런 경향도 좀 없지 않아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현재 뭐 제가 보는 관점은 일단 뭐 두산중공업은 저는 뭐 계속적으로 좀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제가 일봉에 대한 관점도 좋지만 우리가 월봉에 대한 관점을 좀 크게 봐줘야 된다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게 과거에 이게 16만원 이제부터 이제 시작을 이제 해서 계속적으로 정말 오랫동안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이 진행이 됐고, 이미 저점을 찍고 그리고 이제 반등이 강하게 나와줬어요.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2020년 7월 달과 8월 달의 캔들을 우리가 굉장히 의미를 부여를 많이 해야 됩니다. 부여를 이제 많이 해야 되고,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이런 이제 캔들도 결국에는 이 2020년 이 8월 달에 이 장대 양봉에 대한 이 캔들을 깨지 않고 지금 이제 서포트를 이제 받고 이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상승에 대한 트렌드로 이제 해석을 이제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뭐 현재 뭐 오늘날에 있어서 조금 가격이 좀 올라갔지만은 조금 이제 매도에 대한 그런 좀 매물이 조금 이제 나오기는 이제 했지만은 현재 이 자리에서 조정을 조금 이제 받고 또 빠져줄 수는 있더라도 저는 이제 계속적으로 홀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보는 관점은 이제 우리 조정을 조금 이제 받더라도 저는 이제 17,650원대까지는 충분히 큰 문제 없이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이제 하고, 결국에는 이런 이제 2차 매도 레벨 이런 이제 부분도 이제 돌파가 될 거라고 저는 이제 보는 관점이에요. 여기 돌파가 되고 25,000원대를 이제 충분히 이제 retest를 이제 하는 그런 그림이 진행이 될 거라고 이제 그 생각을 이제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그림 자체를 이제 생각을 이제 해 본다라면은 뭐 이런 이제 그림이 뭐 진행이 될 수가 있겠죠. 이런 이제 그림이 진행이 될 수가 있겠죠. 두산중공업은 뭐 현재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회사를 키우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 자체도 그렇지만은 이제 정부에서도 아낌없는 그런 이제 서포트를 이제 많이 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목도 굉장히 지금 많이 집중을 좀 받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전체적인 그림으로 특히 월봉에서 이미 저는 게임이 끝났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절대 이 종목은 현재 제가 보는 관점에 이제 손절할 필요가 없고, 왜냐면 계속적으로 꾸준히 홀딩에 대한 관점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데이 베이스로는 이제 현재 오늘날에 있어서 한 15,000원 이런 이제 부근에서 뭐 1차 매도에 대한 관점을 이제 봤지만은, 우리가 yearly base로 이제 본다라면 현재 2차 매도 여기서 아마 1차 매도 레벨, 그리고 아마 25,000원대를 제가 2차 매도 레벨로 아마 잡았을 겁니다. 뭐지 어쨌든 간에 제가 이제 뭐 데이 베이스로 이제 전체 영상을 좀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이제 1차 매도는 좀 진행이 됐고, 나머지 잔량에 대해서 꾸준히 들고 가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이런 이제 3차 레벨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늘 말씀을 드렸듯이 시장이 정말 미친 듯이 이제 폭락을 이제 하지 않는 이상 이런 이제 레벨까지는 도달하기가 어렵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제 레벨을 이제 만들어 둔 이유에 대해서는 혹시라도 시장이 빠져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3차 매수도 반드시 이제 잡아두는 이제 그런 이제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진행을 이제 할 때는 이제 매수도 이제 분할 매수, 그리고 이제 매도도 분할 매도로 항상 이제 리스크 관리를 이제 하면서 진행을 해야 우리가 주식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고, 그리고 또 마음도 이제 심리적인 그런 이제 부분도 안정적으로 우리가 트레이딩을 이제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만 잘 해도 저는 이제 충분히 이제 손실을 이제 보지 않고 이제 수익으로 만들어 갈 수 있는 가장 큰 지름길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뭐 두산중공업은 뭐 역시 오늘도 동일한 관점으로 긍정적으로 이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산 퓨얼셀도 현재 제가 보는 관점은 이제 딱 매수 시점이에요. 매수 적정기라고 저는 이제 보여지고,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조정을 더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반드시 2차 매수에 대한 이런 이제 레벨도 그 전략을 이제 수립을 이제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두산 퓨얼셀도 이제 마찬가지로 우리가 현재 이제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각각 제가 이제 39,450원대, 25,850원대 수준으로 제가 이제 만들어 드리고 있죠. 그래서 두산 퓨얼셀도 이제 한번 참고해 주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산중공업, 두산 퓨얼셀 이 정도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이제 멤버십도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또 업로드를 진행을 한 10분 전에 또 녹화를 마무리를 이제 하고 업로드를 이제 해드렸었고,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에 제가 한 영상에서 총 한 60가지 정도를, 60가지 종목을 제가 꾸준히 매일같이 팔로우업을 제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멤버십 종목에서도 제가 굉장히 좋은 종목들 꾸준하게 리뷰 팔로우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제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에는 종목이 여러 개 많다 보니까 한 영상에서 한 40분에서 길게는 1시간 동안 리뷰가 또 진행이 됩니다. 자, 이 정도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